그 다크가 사실 오딘에서 좋은 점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원거리지, 폭딜이지, HP, 회복, 유지력도 있지. 네, 그래서 너무 좋은 캐릭인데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무끝을 검색해보세요. 다양한 게임, 무과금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오늘은 다크위자드 추천 영상인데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크위자드가 좋냐면 사실 다 갖추고 있습니다. 오딘에서 제일 좋다라고 하는 요즘 트렌드가 첫 번째, 예전부터 그랬지만 원거리, 그다음 두 번째 유지력, 그다음 세 번째는 폭딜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게 다크위자드입니다. 자, 일단은 스나이퍼 캐릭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스킬을 한번 비교해 보기 위해서인데요. 기본기 기능에 대해서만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기 기능이라 하면 약 10초 내외로 단기간에 칠 수 있는 일반 스킬 데미지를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강화 공격이 왼쪽에 230%, 그 다음에 밀쳐내기가 한 160%, 그 다음에 뭐 독화살까지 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대기 시간이 물론 길지만 260%. 그럼 뭐 3중연사까지 써줄까? 네, 3중연사까지 하면은 315%. 근데 희귀 스킬입니다. 속박화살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26초잖아요. 기본기라기에는 조금 자주 시전하기는 좀 어렵다. 강화공격, 밀쳐내기, 독화살 3중연사일 텐데 최대 재사용 대기시간은 16초. 근데 데미지 합산해보면 230 더하기 160이니까 400 정도 잡고, 260 더하니까 660 정도 잡고, 하여튼 1000이 좀 안 돼요. 네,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일단 소서리스 계열 자체가 죽창딜입니다. 스킬을 보시면 화염화살 310%, 화염구 330%, 독성화살 400%. 이미 기본적으로 이 세 스킬이 1000이 넘어요. 1000이 넘는데 재사용 대기 시간은 어쨌건 화염화살에서 연계이기 때문에 화염화살을 따라가거든요. 화염화살보다 다 쿨이 짧죠. 8초, 6초입니다. 그러니까 화염화살 10초 이내로 하면은 10초 내로 계속 1000%씩 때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그것만 쓰느냐? 얼음가시 쓰죠. 어차피 15초였잖아요. 그럼 1200%. 독성늑, 약화. 물론 이제 딜 자체는 굉장히 미미합니다만 어쨌건 이런 것까지 포함하면은 약 한 1400에서 1500%에 육박합니다. 기본기 스킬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폭딜이 빼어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유지력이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유지력이 오딘 캐릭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은 사실 아니었습니다만, 자동 사냥을 보내놨을 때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가, 특히 뭐 직장인 분들이라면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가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자리를 잡았어요. 그 중에서 이제 다크 위자드는 흡혈의 고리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HP를 흡수하는데 약간 거머리처럼 이렇게 몬스터에다가 딜을 붙여놓고 빨아먹는, 약간 <laughs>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거머리 같은. 그리고 이 스킬 자체가 쿨이 굉장히 짧은 편이에요. 게다가 2천만입니다. 부캐릭에다가 찍었는데 그 캐릭을 찍은 영상이 사라졌는데 그 캐릭이 지워졌어요. 그래가지고 부캐릭으로 이제 좀 이렇게 딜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일단은 두라수로로 보스를 파괴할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2천만짜리 흡혈 고리를 배우겠습니다. <laughs> 구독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2천만쯤이야. 예, 아깝지 않습니다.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만약에 부캐릭이 딱 투력이다. 예, 저는 그냥 깰 수 있는데 2천만짜리 흡혈의 고리를 배워주시면 좀 더 용이해지고 독성 폭발도 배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딜 증가가 있어서요. 최대한 극딜로 해서 한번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스킬 트리는 약화로 먼저 약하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죽창딜을 꽂아주는, 그러니까 1, 2, 3 디버프 위주로 먼저 들어간 다음에 딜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되겠고, 그 다음에 흡혈고리는 이제 어느 정도 타격을 맞은 상태. 근데 이제 문제는 <laughs> MP가 더럽게 많이 먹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세팅은 됐고, 자, 이제 출발해 볼게요. 그래서 이제 딜 checking을 할 건데 지금 우측에 보시면 이제 스킬은 다 빼놨고요. 자, 일단 약화에서 딜 증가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평타가 621 정도 뜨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약화를 걸면 보시면 658, 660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딱 10%는 아니지만 아마 방어력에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딜이 증가된 모습을 좀 볼 수 있죠. 유지 시간은 좀 짧지만 이렇게 해서 증가가 되는 모습이 있고, 독성 폭발을 하면 이제 딜이 좀 더 증가가 되겠습니다. 근데 얘 죽겠는데? 너 왜 이렇게 약해? 야, 평타만 쳤는데 죽으면 어떡해? 예, 다시 마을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딜을 최대한 넣어서, 그럼 이제 딜 녹는 거 보이시나요? 예, 흡혈의 고리까지 하니까 거의 만피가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고, 쿨도 짧습니다. 예, 그래서 거의 스탠딩으로 만피로 깨지는 그런 모습이 되죠. 독성 폭발은 쓰지도 못했습니다. <laughs> 아, 물론 레벨은 조금 높고 약간 오버 투력으로 들어온 거는 확실히 맞긴 맞아요. 한데 전 캐릭을 다 키워봤잖아요. 근데 확실히 딜이 시원시원한 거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동전투력, 동명중, 동공격력이다 그러면은 사실 딜 측면에서는 최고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겠습니다. 정말 내가 딱 투력이라서 리세마라를 하기가 조금 어려운 과정이라면 2천만 정도 리세마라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흡혈의 고리까지 채용을 하시면 보스전에 보다 유용하게 활용할 수도 있는, 그래서 다크위자드가 더 좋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쨌거나 오딘에서 가장 선호받고 있는 원거리죠. 이 메타는 2년 반 동안 사실 바뀐 적이 없습니다. 근거리가 왜 불리하냐면 지금 이제 버서커를 잠시 데리고 왔는데요. 그냥 몬스터를 잡으러 가는데 이렇게 많이 뛰어갑니다. 예. 왜냐면 근접이니까 당연한 거겠죠. 뭐 성공 몹이 아니고서야 내가 그 몹을 잡으러 이렇게 뛰어가는 이 과정이 필요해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과정이 쌓이고 쌓이면 계속해서 사냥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리세마라도 느리고 재화 획득 자체도 느린 편이긴 합니다. 나 혼자 있고 성공 몹들이 막 많아서 나한테 달려든 그런 환경적 상황이 아니면 일반적으로 재화 획득은 떨어지고 리세마라는 떨어진다. 국룰과 같은 거라서, 네, 그래서 다크 위자드가 그런 면에서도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유지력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 건데 35,000 투력이면은 일단 알브하임 중반까지는 뭐 미는데 크게 제한사항은 없긴 합니다. 그러니까 전 클래스가 다 그렇긴 한데 다른 스킬을 빼주고 흡혈의 고리만 해주더라도 거의 만피로 유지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유지력이 괜찮은 캐릭이 된다. 그리고 이게 어쩔 때 더 좋냐면 보통 딜러랑 힐러 조합으로 해서 가면은 HP가 잘 유지되고 이제 그런 경향이 있는데 남한테 힐을 주지는 못하지만 자체 힐이 돼서 다크가 잘 버텨줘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서 이제 딜러 한 마리가 더 붙어준다면 two 딜러기는 하지만 탱커 경향이 있습니다. 사냥도 잘 해나가는 모습이죠. 혼자도 잘 해나가는데 여기서 이제 서브 딜 정도만 붙여줘도 든든하게 이제 다크가 버텨주는 거. 그 다크가 사실 오딘에서 좋은 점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원거리지, 폭딜이지, HP, 회복, 유지력도 있지. 네, 그래서 너무 좋은 캐릭인데 역시 신은 공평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지금 보시면은 흡혈의 고리까지만 한 기본기, 얼음가시 정도는 빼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흡혈의 고리랑 기본 스킬만 넣었는데 39.9입니다. 상당히 많이 먹는다. 네, 그렇기 때문에 룬 같은 경우에도 가급적이면 지금 이건 부캐라서 없지만 MP 회복을 담당해주는 손룬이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각인에서 3번에서 MP 회복을 채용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자기보다 약한 사냥터, 명중이 특별히 필요하지 않은 사냥터에서는 MP 회복으로 바꿔서 사냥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도 가급적이면 초반에는 노퉁의 마법봉이 주로 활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직업군은 노퉁이 값이 많이 내려왔는데 노퉁의 마법봉은 제작 자체도 사실 마력 깃든 정수가 들기 때문에 기본적인 가격을 유지해야 되는 건 맞지만 더 떨어지지 않는 것은 다크위자드가 노퉁 마법봉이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 아바타도 가급적이면 MP 회복으로, 예, 저는 이제 티어가 좀 좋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어둠의 프레이야에서 MP 자연 회복량 6이 붙어 있는데 가급적이면 MP 회복이 붙어 있는 아바타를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좀 더 좋고, 그다음에 아직 저는 이제 무기 영상은 없는데 전설 무기 영상 중에서도 이렇게 MP 회복에 관련된 거 찾으면은 좀 더 유용하겠습니다. 그래서 MP가 굉장히 부담이 되는 그런 직업군이 되겠다. 그 다음 기타적으로도 뭐 보시면은 이렇게 MP 자연 회복량을 이렇게 세팅에다가 붙여주면은 좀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저도 이제 디실의 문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보다 낮은 사냥터에서는 명중이 덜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러니까 다른 게임은 사실은 마법사가 뭐 체력이 엄청 약하다거나 뭐 체력이라 하면 이제 유지력이겠죠. 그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거나 하는데 다크 위자드는 그런 것까지 다 보완하는 사실 되게 팔방미인 같은 MP 회복만 잘 한다면 무난하겠고, 그 다음에 그것 외에도 PVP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능력을 보여주는데요. 전이 스킬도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본 캐릭이 찍어주게 되면 독의 숨결 스킬도 하게 되면 이것도 HP 회복입니다.
그 다음에 PVP에 관련된 내용들, 이렇게 침묵, 여기 보시면 피해 증폭, 그 다음에 변이, 석화라든가 이렇게 PVP에 관련된 스킬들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빼어나다. 그리고 소서리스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그거죠. 아바타를 합성했을 때 반대로 뜨더라도 부담 없이 클체를 해줄 수 있다는 거. 같은 이제 마법이니까 무기만 바꿔주게 되면 되죠. 사실 여담이지만 이 다크 위자드는 원래 아크메이지였다는 거. <laughs> 원래 아크메이지를 시작했는데 계속 다크가 떠서 어쩔 수 없이 다크로 전향하게 됐는데, 네, 그런 여담도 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첫 캐릭을 거의 소서리스로 추천을 많이 드리는 이유는 이런 빼어남 때문이 있어요. 만약에 처음이시라면 또는 이제 부계정을 키우신다면 소서리스 하나 추천드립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최신화된 육성 영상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